그대가 그렇게 좋아하는 돈, 제가 돈이에요. 자, 신뢰야, 나 보니까 어때?
너무 좋다.
너, 네 부인이랑 나랑 누가 더 좋아?
이거 더 좋다.
<laughs> 본심이 나오는구만. 어? 더.
이래도 돼.
자, 우리 신뢰님은 어떤 고민 때문에 혜라님한테 했나요?
사는 게 너무 힘들고 두렵고 죽고 싶은 마음도 한 번씩 올라오고, 돈을 떠오르면은 아버지가 저보다 돈을 더 사랑했다는 그런 마음이 올라와서 내가 돈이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올라오고, 그다음에 돈이 두렵고, 길거리에서 사람들을 뭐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너무 행복하게 보이는데 나는 이렇게 두렵고 이렇게 힘들지, 그런 마음도 올라오고 사는 게 막 힘든 마음, 그런 마음이 많이 올라옵니다.
신뢰님, 사람은요, 살면서 보고 듣고 한 일체가 다 나예요. 그것들을 어떻게 느끼냐에 따라 나를 어떻게 느끼는지가 정해지는 거야.
예.
돈이 나라고 느껴. 얼마나 그 돈에 대한 집착이, 지금 아버님 얘기하는데 <laughs> 어머님 아버님이 그냥 돈이야 돈. 이 사람이 얼마나 집착이 센지 자식도 안 보여. 돈만 보였어. 그냥 돈에 자기를 투사했단 말이야. 신뢰님도 그걸 물려받아서 돈이 자기거든요.
예.
그래서 돈만 보면 무서워. 그건 뭐냐면 무서워하는 자기. 돈을 통해서 너무 죽을까 봐 두려워하는 자신을 투사하는 거예요. 근데 그 두려워하는 자기를 인정을 안 하고 있어. 너무 두려워. 죽을까 봐. 그래서 돈을 봐도 두렵고, 자식을 보면 어때요? 근심 걱정.
예.
두렵잖아요.
예.
부인을 보면 어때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두렵잖아요. 혜라님 보면 어때요? 두렵잖아요. 자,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계신 분들 어때요?
아, 무서워요. 예.
무서워요. 뭘 무서워? 이분들이 뭐 칼을 들고 있어. 내가 뭐 죽이려고 해. 근데 무의식 속에 이런 애기가 있거든. 아이고 무서워. 나 죽을까 봐 무서워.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죽이지 마세요. 요런 애기가 있어요. 그걸 절대 인정 안 해준 거야. 왜? 수치스러워. 남자가 말이지 뭐가 무서워. 남자분들이 그래서 공포가 더 세요. 죽음의 공포가 여자보다. 왜? 인정해주면 돼. 그냥 무섭다고 하면 되는 걸. 안 무섭거든? 응? 너는 무서워도 나는 안 무섭거든? 강해져야 된다. 지면 안 된다가 있으니까 인정을 안 하고 있어. 그냥 인정해야 돼. 나 무서워. 이렇게 인정해야 되거든요. 어린 시절에 제일 무서웠던 사람 누구예요?
어린 시절에 제일 무서웠던 사람. 형 몇 살 차이예요?
3살 차이.
3살 차이예요. 참 요런 3, 4살 차이가 아주 가장 지독해. 절대 안 지려고 해. 나이 차이가 아예 많아버리면 져버리는데 안 지려고 해. 형이 뛰어나고 부모님한테 사랑 많이 받으면 더 안 지려고 해. 내 거 다 뺏어갔잖아. 얄미워. 무시해, 형을. 형을 보면 죽음의 공포가 뜨는데 그걸 무시하는 거예요. 왜? 형이 3살 터울이면 나 1살 때 형이 3살이지? 그러면 내 거 뺏어갔다고 동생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거든. 무의식에서. 그러니까 그때 형만 보면 어린 시절에 공포가 올라오는데 무시하는 거죠. 안 지려고. 그래서 그 죽음의 공포를 인정을 안 해주고 있어. 무섭다는 거. 네가 무섭다는 걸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자, 제가 형을 합니다. 야, 조심해. 너 왜 태어나갖고 엄마 아빠 사랑 다 뺏었어? 응? 엄마 아빠 내 거였는데 네가 태어나서 다 뺏어갔잖아. 어? 내놔. 네가 뺏어온 엄마 아빠 사랑 내놔. 내놔! 내놔!
나 안 뺏어갔어.
거짓말 할래?
나 안 뺏어갔다.
네 존재가 뺏어갔어. 태어난 이후로. 네 목숨 내놔. 네 거 다 내놔. 목숨까지 다 내놔. 네 거 다 내놔.
싫어.
싹 다 내놔. 싹 다 내놔.
싫어, 내 거야.
싹 다. 이게 어디서 반항을 한다?
거야.
이게 형한테 반항한다.
내 거라고.
야, 이 새끼야. 너 형 무섭지? 무섭지? 무섭다고 말해. 끝까지 말하네. 너 무서워 안 무서워? 너 다리 왜 떨어? 안 무서운 새끼가 다리 떨어? 어? 너 내가 무섭잖아, 형. 야, 사나이는 솔직해야 돼. 적어도. 조심해. 비겁하다잉? 야, 형 무섭잖아. 무서워 안 무서워? 대답해. 대답해. 솔직하게 네 마음 얘기해봐. 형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
인정하기 싫어.
인정해. 그래?
인정하기 싫어.
죽여야지 인정하겠지?
인정하기 싫어.
응?
인정하기 싫어.
다 내놔.
싫어, 죽기 싫어.
네 목숨까지 다 내놔.
죽기 싫어. 죽기 싫다고. 죽기 싫어. 안 죽어. 안 죽어.
계속 그래라.
나 무서워.
계속 그래라.
무서워.
더 크게.
무서워.
더 크게!
무서워.
더 크게. 형 무서워.
인정하기 싫어.
형 무서워.
나 인정하기 싫어. 인정하기 싫어.
빨리 인정해야 괴로움을 안 겪어. 너 괴롭잖아. 무섭잖아.
인정하기 싫어.
해.
싫어. 싫다고. 무서워. 무서워.
크게.
나 무서워. 나 그래 보지 마. 나 무서워.
살려줘.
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살려.
살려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형 무서워.
살려주세요. 형 무서워.
제발 살려주세요.
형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나 무서워. 무서워. 나 무서워. 아, 무서워. 살려주세요. 아, 무서워. 무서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 제발 살려주세요.
형 무서워.
살려주세요. 형 무서워. 형 무서워. 형 무서워.
잘못했어요.
아, 무서워. 잘못했어. 나 잘못했어요. 태어나게 잘못했어요. 나 잘못했어요. 아, 태어나게 잘못했어요. 태어나게 잘못했어요. 태어나게 잘못했어요.
형을 인정 안 해서
형을 인정 안 해서. 형을 인정 안 해서.
죄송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형 무서워요.
형 무서워요.
형 무서워요.
형 무서워요. 형 무서워요. 형이 무서워. 형이 무서워요. 형이 무서워요. 형이 무서워요. 형 무서워요. 아, 형 무서워. 무서워요. 형 잘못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더 크게.
제발 살려주세요.
더 크게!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형 살려주세요. 형 살려주세요. 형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살려달라고 그랬지 언제 팀 튀라고 그랬어.
어휴, 아우, 허리,
자, 어디 아파요?
허리요.
허리지? 아이고, 거기에 두려움 에너지가 관념체가 딱 붙어 있어. 뭐냐면 형이 무섭고 형이 사실은 열등감 때문에 인정한 형이 똑똑하지? 잘났잖아요. 나보다 잘생기고 머리도 좋고 그치? 그러니까 더 인정하는 거야. 거기다가 막 형한테 두려움까지 인정하면 나는 너무 찌질하고 열등한 남자 되는 것 같아서 오기로 인정 안 한 거예요. 꺾질 않은 거야. 꺾지 않을 때마다 형을 볼 때마다 올라오는 두려움이 다 쌓였어. 이 경락을 다 막았어. 안 올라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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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걸 인정 안 하니까 급기야는 전부 다 두려운 거지. 전부 다 그냥 그 두려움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거죠. 그 두려움을 인정해야 돼. 아까도 입에 안 떨어지죠? 무서워요 하려고 하는데 죽어도 하기 싫어. 형을 내가 응? 내가 두렵다고 니까짓 거한테 꺾어? 이러면서 안 꺾잖아. 응? 자, 그렇게 형을 인정 안 하면 잘 살 수가 없어요. 그대가 왜 고통받고 살았느냐. 형한테 형을 형이라 인정 안 하고 형을 인정 안 했으니까 내가 형의 동생입니다 인정을 안 해서 그건 천륜을 어기는 거죠. 하늘이 주신 내 부모님과 내 형이 어떤 존재일지라도 인정해야 되는데 그들이 못났다고 또는 너무 잘나서 내가 열등감 올라온다고 오기로 인정을 안 해? 벌 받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 고통이 벌이야. 평생 얼마나 두렵고 힘들게 살았어. 응? 고통 중에 인간이 받는 고통 중에 제일 여러분이 안 오면 제일 두려운 게 뭐죠? <laughs> 그렇지. 돈이 안 와 일단. 돈이. 그 돈이 안 오지. 신느님 씨가 마르지. <laughs> 이 마음 인정 안 해서. 이게 살기거든. 엄청. 내가 동생입니다 하는 마음을 죽여버리고 당신이 형입니다. 그 마음을 죽여버리고 당신이 형, 당연히 형이 두려워야지. 부모님이 당연히 두려워야지. 만만하게 보이고 막 대들고 하면은 정상인가? 형으로 인정 안 하는 거지, 그치? 머리로만 형이라고 생각하지 마음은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윗사람이 두려워야 정상인 거예요. 그 두려움을 인정 안 해주는 거지. 자, 조금 인정했어요. 아까 혜라님 어떻게 보였어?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저번 사랑 세상보다는 예, 더 무서운 것 같아요.
덜 무서웠죠? 그래도 눈이 막 이상해 보여서 또 이번에도 덜 그랬어.
아, 이분 좀 덜 그랬어요.
지난번에 한번 심하게 그 두려움이 나가서 한 번에 되지 않죠? 나가고 난 다음이라 이제 이게 그 나머지 여진으로 나오고 이제 그게 에고가 죽었어요. 아까. 그러면서 갑자기 쫙 편해지죠?
예.
에너지 뚝 떨어지면서 이제 그게 이제 죽은 거야. 그 에고가. 막 이렇게 열등이가 절대 인정 못해. 형 무시할 거야. 막 이렇게 못난 에고. 두려움을, 형에 대한 두려움 인정 안 한 에고가 죽은 거야. 자, 따라합니다. 나는 우리 형의 동생입니다.
나는 우리 형의 동생입니다.
형,
형,
무시해서 미안해.
무시해서 미안해.
형이 무서웠는데
형이 무서웠는데
그 마음 인정하면
그 마음 인정하면
내가 너무 열등한 남자 같아서
내가 너무 열등한 남자 같아서 인정하지 못했어.
인정하지 못했어. 형을 형이라고 마음으로 인정해주지 않아서
형을 형이라고 마음으로 인정해주지 않아서 미안해.
미안해. 형, 나는 형의 동생입니다.
형, 나는 형의 동생입니다.
형, 나를 축복해 주세요.
형, 나를 축복해 주세요.
나는 형의 동생입니다.
나는 형의 동생입니다.
기꺼이 인정합니다.
기꺼이 인정합니다.
나는 형에게 기꺼이 질 것이고
나는 형에게 기꺼이 질 것이고
기꺼이 두려움 인정하고
기꺼이 두려움 인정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형은 크시고 나는 작습니다.
형은 크시고 나는 작습니다.
형은 위에 계시고
형은 위에 계시고 나는 아래에 있습니다.
난 아래에 있습니다. 형의 동생인 나는
형의 동생인 나는
참 복받은 남자입니다.
참 복받은 남자입니다.
형같이 좋은 사람을
형같이 좋은 사람을
내 형으로 둘 수 있어서
내 형으로 둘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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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동생이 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동생이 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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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하죠?
예.
열등이 남자 에고야. 안 질려는 에고. 자, 그 두려움 인정하고 나니까 혜라님 어떻게 보여요?
이렇게 이뻤어요?
<laughs> 뭐 아까는 귀신이래더니. 아까는 어떤 귀신이었어? 눈이 몇 개였어? <laughs> 어? 지금은 예뻐 보여요?
예.
마음이 달라진 거. 아까는 두려움에 공포의 마음으로 보면 귀신처럼 보이고요. 이상한 괴물처럼 보이고요. 제일 많은 평이 헤라님이 외계인같이 보인대. 막. <laughs> 눈이 말이 새카맣대 뭐 다 막 이래. 그렇게 보다가 지금 두려움이 분리가 되고 이렇게 벗어나니까 그 두려움의 안경을 벗은 거예요. 마음으로 두려움을 기꺼이 인정해주고 열등이 꺾고. 뭐 헤라님이 귀여워 보이지. 이렇게 귀여운 여자가 어디 있나? 자, 여기 보세요. 어떻게 보여요?
예, 다, 예, 많이, 예, 귀여워요. 예뻐요. 예, 예뻐요.
뭐 여기 앉은 사람이 뭐 몇 분 만에 뭐 바뀌었어?
다 예뻐요. 아까는 죄송했습니다.
<laughs> 아까는 막. 자, 형을 떠올려봐요. 어때요?
저를 사랑 많이 한 것 같아요.
많이 했지?
예.
근데 그 형을 갖다가 그렇게 배은망덕이야. 그런 배은망덕한 마음으로 형은 엄청 동생을 사랑해요. 내가 느껴보면.
예, 예.
그리고 아이고 저것이 잘 살아야 될 텐데. 근데 나는 열등감에 쩔어갖고 막 형을 무시하고 막 내 열등감을 안 보고 형이 무서우면서도 무섭다는 걸 인정 안 하고 형 잘났다는 걸.
예. 한 번도 무서웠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알았습니다. 그동안에.
그게 무시당할까 봐 두려웠던 거야. 형이 잘났으니까.
예.
근데 그 마음을 열등하다고 절대 인정 안 했던 거예요.
예.
형이 당연히 무섭지. 근데 그걸 인정 안 하려고 했대. 이겨먹으려고.
예.
인정하니까 편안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자, 돈을 떠올려 봅시다. 돈 떠올리니까 어때요?
사랑스럽고 좀 두려운 마음도 있는 것 같은데. 예, 아까부터 좀 편해졌습니다.
아까보다 편해지죠?
예.
돈이 수건의 숙제지.
예, 예.
죽음의 공포가 더 버려져서 이게 돈이 안 무서운 날 그대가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거예요.
예.
돈을 아직도 자기를 투사하니까 무서운 거지. 버림받은 나예요. 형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세상 모두가.
예.
그 이제 버림받은 나의 공포를 지금 조금 더 인정한 거죠.
예.
조금 더 인정하면 돈도 안 무섭게 돼.
아.
그러면 오게 돼요. 돈도. 아셨죠?
예.
자, <clears throat> 마음 인정하기 멘트 알려드립니다.
예.
나는 무시당할까 봐 두려워서 벌벌 떠는 남자예요.
나는 무시당할까봐 두려워서 벌벌 떠는 남자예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나는 무시당한 남자예요.
나는 무시당한 남자예요.
그래서 무시했어요.
그래서 무시했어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나는 다 빼앗긴 남자예요.
나는 다 빼앗긴 남자예요.
그래서 뺏고 싶었어요.
그래서 뺏고 싶었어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나는 버림받은 남자예요.
나는 버림받은 남자예요.
그래서 다 버렸어요.
그래서 다 버렸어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자, 거울 보면서 마음 인정하기 명상 멘트 많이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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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분리가 일어날 거예요. 자, 우리 신뢰님 이제 좀 마음 편안해졌죠?
예,
그대가 그렇게 좋아하는 돈, 제가 돈이에요.
예.
자, 신뢰야, 나 보니까 어때?
너무 좋다. <laughs>
너 네 부인이랑 나랑 누가 더 좋아?
네가 더 좋아.
<laughs> 본심이 나오는구만. 어? 더 몰라, 이래도 돼.
이래도 되지?
솔직해야지 뭐. 솔직한 마음으로.
예, 이렇게, 예, 더 좋아요. 예, 더 좋아요.
자, 신뢰야.
어.
근데 너 나를 이렇게 맨날 사랑해주면 내가 너한테 갈 텐데. 아, 내가 너한테 가기 힘든 이유가 있어. 너는 왜 나를 떠올리면 그렇게 무서워하니? 너는 너를 보고 막 누가 <laughs> 이렇게 무서워하면 그 사람한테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지? 누가 너를 보고 막, 아, 나 너 너무 좋아. 그럼 너 가고 싶지?
어.
똑같아, 나도. 네가 나를 떠올리면 너 이러잖아.
음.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큰일 났어. 네가 나한테 올 거니 안 올 거니? 나 너 무서워. 이러잖아.
그랬어.
그거 나 너한테 가기 싫지.
미안해.
지금처럼 나 네가 와이프보다 좋아 이러면 나 얼른 가지, 내가 너한테.
그래, 진짜 더 좋아.
그래? 야, 너 그거 지금 왜 지금 한 번 해줘.
미안했어.
이게 종종 해줘봐 이렇게.
야, 네가 좋아.
그래?
<laughs> 어.
그럼 내가 너한테 가주지. 자, 따라합니다. 돈아, 너를 좋아해.
돈아, 너를 좋아해.
돈아, 나에게 많이 많이 와줘.
돈아, 나에게 많이 많이 와줘.
두려워해서 미안해.
두려워해서 미안해.
걱정해서 미안해.
걱정해서 미안해.
네가 안 올까 봐 무서워해서 미안해.
네가 안 올까 봐 무서워해서 미안해.
돈아, 나 너 좋아해.
돈아, 나 너 좋아해.
이거 수시로 사랑하는 마음을 일으켜야 되는데 돈만 생각하면 두려워. 어, 오겠어? 신혜님만 생각하면 두려우면은 그런 사람한테 안 가지, 그치?
예.
응, 똑같은 거예요. 아셨죠?
예.
돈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죽음의 공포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날까지 <laughs> 해봅시다, 신혜님.
예. 예.
신혜님, 혜라님한테 와줘서 고맙고 포기 안 하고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요.
예. 예, 혜라님.
조금만 더 죽음의 공포 버리면 돈도 그대를 사랑하게 될 거예요.
예. 예, 혜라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많은 돈이 와서 풍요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혜라님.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혜라님. 사랑해요.